안녕하세요. 오늘은 BMW 워런티 플러스 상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워런티 플러스는 프리미엄, 라이트, 스탠다드 세 가지로 나뉩니다. 단순히 보증 기간을 연장해주는 것을 넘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각각의 차이점과 혜택을 함께 살펴보시죠. 비엠더블유의 워런티 플러스 프리미엄, 줄여서 더블유피피는 고객님의 차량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먼저 더블유피피에 가입할 수 있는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더블유피피는 차량 인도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가입해야 합니다. 해당 기간이 지나면 더블유피피에 가입할 수 없으니 반드시 이 기간 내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더블유피피의 첫 번째 혜택은 보증 연장입니다. 차량 인도일 기준 주요 부품 보증을 오 년 또는 삼십만 킬로미터까지 연장해줍니다. 이는 선도래 기준으로 적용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더블유피피의 두 번째 혜택은 모빌리티 프로그램입니다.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는 예약을 통해 전문기사가 고객님이 원하는 장소에서 차량을 픽업하여 점검 및 수리 후 다시 인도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긴급 출동 서비스는 삼백육십오 일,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지원해드리며 고객님께서 도움이 필요하신 순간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. 사고차 견인 서비스는 사고 발생 시 가까운 BMW 공식 딜러 서비스 센터로 무상 견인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블유피피의 세 번째 혜택은 신차 교환 프로그램입니다. 차대차 사고로 수리 비용이 권장 소비자 가격의 삼십 퍼센트 이상 발생 시 신차로 교환해드립니다. 단, 운전자의 과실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만 해당됩니다. 이 혜택은 제공기간이 이 년이며 총 일 회만 가능합니다. 더블유피피의 네 번째 혜택은 Total Body Care 프로그램입니다. 차량 외관 수리 및 교체를 최대 삼백만 원 한도로 제공합니다. 고객 부담금은 이십 퍼센트이며 제공기간은 이 년 또는 사만 킬로미터 중 선도래 기준으로 적용됩니다. 더블유피피의 마지막 혜택은 자기 부담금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자동차 사고 시 자기 부담금을 사고당 최대 오십만 원, 연간 삼 회 한도로 지원합니다. 이 혜택의 제공기간은 이 년입니다. 다음으로 비엠더블유의 워런티 플러스 라이트, 줄여서 더블유피엘은 기본적인 보증 혜택을 원하시는 고객님께 적합한 프로그램입니다. 더블유피엘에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은 프리미엄과 동일하게 차량 인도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가입해야 합니다. 마찬가지로 해당 기간이 지나면 더블유피엘에 가입할 수 없으니 반드시 이 기간 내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더블유피엘의 첫 번째 혜택은 보증 연장입니다. 차량 인도일 기준 주요 부품 보증을 오 년 또는 이십오만 킬로미터까지 연장해줍니다. 이는 선도래 기준으로 적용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더블유피엘의 두 번째 혜택은 모빌리티 프로그램입니다. 프리미엄과 동일하게 픽업 delivery 서비스, 긴급 출동 서비스, 사고차 견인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
마지막으로 비엠더블유의 워런티플러스 스탠다드, 줄여서 더블유피에스는 프리미엄보다 조금 더 간소화된 형태지만 여전히 충분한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더블유피에스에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은 차량 인도일로부터 구십 일이 초과된 경우 가입이 가능하며 warranty 기간이 초과될 경우 가입이 불가능합니다. 더블유피에스의 첫 번째 혜택은 보증 연장입니다. 차량 인도일 기준 주요 부품 보증을 오 년 또는 이십오만 킬로미터까지 연장해줍니다. 이는 선도래 기준으로 적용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더블유피에스의 두 번째 혜택은 모빌리티 프로그램입니다. 프리미엄과 동일하게 픽업 delivery 서비스, 긴급 출동 서비스, 사고차 견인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더블유피에스의 세 번째 혜택은 parts care 프로그램입니다. 실생활 차량 운행 중에 전면유리나 타이어에 손상이 발생했을 때 보장 한도 내에서 교체 및 수리 비용을 보상해드립니다. 보장 조건은 전면유리 직경 일 센티미터 이상 또는 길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손상인 경우 해당되며 타이어는 일반적인 펑크가 아닌 재생 불가능한 상태로 찢어지거나 손상된 경우에 해당됩니다. 제공기간은 상품 가입일로부터 이 년입니다. 고객 부담금은 실제 수리비용의 이십 퍼센트이며 전면 유리는 이백만 원 한도, 총 일 회 한정, 타이어는 백팔십만 원 한도, 총 일 회만 제공됩니다. 더블유피에스의 마지막 혜택은 자기부담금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프리미엄과 마찬가지로 자동차 사고 시 자기부담금을 사고당 최대 오십만 원, 연간 삼 회 한도로 지원합니다. 이 혜택의 제공기간은 이 년입니다. 이 세 가지 워런티 플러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와 예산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